저번 때 얘기.
카지노나 이렇게 빠친코.
너무 잘 알아. 문 열고 나오면 바로 여기 여기는 호텔, 여기는 카지노.
그, 그러니까, 어.
카지노 대빵하고 그 사람 얘기해주고.
아,
싹 스캔하는 거야.
그래가지고
간장 열심히 돌리고 있는 거 봤어요.
응, 그렇지.
어.
도난 사건도 일어나고.
아이고.
어, 줄 서 있어.
어머, 어머.
심증은 가나. 지네들도 해야 되는데.
어, 그,
지금 두산 우승했는데 FA 선수가 9명이에요.
음,
그래?
네.
큰일 났네.
음,
형이 살려준 오재원, 요번에 두 번째 FA. 오재원 형이 살려줬어요.
어,
오,
오재원이 이 방송을 보면은 전화 한 통 해야 돼.
음, 알고 있을까, 이놈이?
음, 전화,
이게 뭐였냐면, 구독 구독 구독. 이제 거의 이제 코칭 스태프는 골프를 갔어요.
네.
오전에, 오전에 7시쯤에 골프를 갔다 와서 호텔 도착해서 차를 타고 가야 되니까 코칭 스태프가 쓰는 차가 있어.
음, 음,
야, 1시 출발! 이렇게 된 거야, 이제. 예?
어.
파친코 가는 팀이 1시 출발.
<laughs> 아, 그 팀.
그러니까 이제 방에 들어와서 얼렁얼렁 이제 옷 벗어놓고 세탁기에 넣고 뭐 해갖고 빨리 타야 돼.
어, 음, 음,
나는 안 가. 나하고 뭐 김태형 감독, 강인권이는 안 가.
음, 음.
나머지는 이제 다 갔어. 그래갖고 이제 뭐 나 정리할 거 하고 뭐 스케줄 정리가 쉽지 않아요. 투수들 그 스케줄 정리가 컨디션 좋은 애들 이렇게 나눠주고 막 이래야 되니까.
그쵸. 음, 음.
그래서 이제 그거를 정리를 하고 휴일 날은 점심 저녁이 없어요. 현금으로 지급을 해. 5천엔 정도.
밥을 안, 밥을 안 줘요?
아,
어, 5천엔
어.
사 먹으라고.
정도 이제. 예.
식비.
그리고 이제 나도 나도 이제
5천 원이면 많이 주네.
그치.
5만 원.
얘기 좀 하게
어.
저녁 때 이제 먹어야 되니까 이제 보러 가던 중인데 엘리베이터가 우리가 쓰는 층이 뭐 7층, 뭐 5층, 6층 이러면은 엘리베이터가 딱 열리면 이 공간이 있잖아, 이렇게.
해줘요. 네.
거기다가 선수들 쓰는 4층이었는데 웨이트 기구를 쫙 놔둔 거예요.
오,
딱 내렸는데 오재원이가 있는 거야.
음,
야, 너 파친코 안 가? 그랬더니 어, 저 안 합니다. 그러면서 막 웨이트를 하고 있더라고.
어,
그때는 얘가 후보였어.
어, 어,
고영민이가 국가대표 2루수였고.
음.
그러, 그러고 나서 이놈은 막 훈련을 하는 거야. 그냥 끝났어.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회의를 하는데 수비 코치가 저 오재원이 오늘 뭐 트레이너가 오재원이 오늘 여기 좀 올라왔다.
음. 아, 아프다고 여기
아프다고 어제.
어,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니까 김경문 감독이 이제 뿔따고 하는.
허벅지?
김경문 감독 제일 싫어하는 게 그 전날 하루 놀았는데 오늘 왜 아프냐는 거지.
그치.
어, 그, 아니 근데 감독들은 그거 싫어해요.
또, 음,
야, 저 보내. 이렇게 되는 거야.
음, 어, 어머.
한국.
보내면 비행기 타고 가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감독님한테 감독님 사실은 제가 어제 숙소에 있다가 내려왔는데 재원이 운동했다.
음,
운동을 저 새끼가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다.
음, 음,
좀 페이스를 조절해야 되는데 너무 해갖고 지금 뒤에 약간 근육 경련이 올라온 것 같다.
음,
그러니까 그래?
그럼 또, 또, 그치.
응.
그럼 다시 보이지 또.
아니 진짜 운동했다 내가 봤다.
어, 어.
어. 그래가지고 넘어간 거야.
인생은 타이밍이야.
그때부터 기억이 나.
응.
그때 못 보셨으면 그냥 짐 싸서 간 거
같이 짐 싸고.
못 본 게 아니고 나는 뭐 내 파트도 아니고 투수 파트도
아니에요.
야수,
어,
아니고 야수 파트니까.
야수니까.
어.
근데 어쨌든 나는 그런 게 있으면은 이거는 보고 하는 게 맞다고 하는 쪽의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고, 예, 예, 예.
그쵸. 잘한 거는 해주시고,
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며칠이 이제 지나서 이제 아름아름 알게 돼갖고 너 막 윤코치님이 얘기해줘갖고 이 새끼야.
음, 음, 어, 어,
코치 고맙습니다. 잘해 이 자식아.
음.
근데 엄청나게 열심히 했어. 지금도 왜 그 게임하다 보면 애가 막 진짜 막 또라이 같잖아요.
파이팅이 막 너무 넘치잖아.
막 미친놈 같잖아. 진짜 어떨 때 보면 제정신으로 보이진 않잖아.
그래요?
근데 근데 걔가
타팀 팬들은 되게 싫어해.
어,
운동을 할 때도 그런 식으로 했어.
타팀 팬들은 되게 싫어해.
운동을 할 때도 미친놈 같이 하고 이제 고영민이가 국가대표 이루수고 지는 백업이란 말이야.
어, 음.
근데도 둘이 친했어. 오재원이가 더 친했어. 막 그 영민이하고 이제 막 해서 그런데 영민이한테 야 영민아 조심해 임마.
음. 자리 뺏겨.
저 새끼 네 자리 지금 넘보고 있어 임마. 쟤랑 지금 친할 때가 아니야.
친할 때가 아니야.
근데 이게 얘가 이겼잖아. 지금 고영민이는 코치하고 있고 벌써 은퇴해서 얘는 지금 FA 지금 두 번째를 바라보고
음, 음,
네, 이번에 두 번째.
있는데 대단한 거야.
와.
딱!
FA에서는 그럼 누가 돈 제일 많이 벌었어요?
최,
지금 크게 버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해외 나가고 뭐 그거 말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뭐 이종범, 양준혁 뭐 뭐 이제 그
네네, 네네. 음. 오,
뭐 아니, 양의지도 많이 받았고.
정도. 근데 아니 이제 이 친구들은 이제 아직 쓸 일이 더 많잖아.
오,
음.
음.
근데 예전부터 보면 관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.
왜 보상선수 제도를 하는 거예요?
내가 이제 이쪽 팀에서 선수, 선수를 데리고 가.
이 팀으로 갈 때
어, 네.
자, 50억이 데리고 가. 근데 거기 선수가 없어. 별로 쓸만한 선수가 우리 팀에 와서 잘할 선수가 없어.
음,
그러면 야, 우리는 그냥 돈으로 줘. 팬들 입장에서 선수로 안 데리고 오고 만약에 돈으로 받았다.
음.
그럼 뭐라 그러겠냐?
양아치라 그러지.
얘 그지냐?
음.
이제 막 이런 또 소리 들으니까 선수를 하나 이제 또 끝났어.
아, 그래. 음.
예고입니다.
철저한 전략과 기획. 아, 우리만의 위상.
탈출할 수 있 도망 다니던 사람이 코치를 하는 거야.
그렇지.
월급에서 까는데
형도 했잖아.
어? 미스테리합니다.
주지 마.
오, 그 생각 못했네.
그렇지.
김성구 감독한테 전화해. 뭐라 그랬게 김성구 감독님?
뭐라고?
기대해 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윤석환TV 구독해 주세요.